이거는 내가 요거 줘보니까
기원이랑
쌤이랑
아 옛날에 안 되고?
연결해야 돼.
하나,
생각이
여기가
이렇게 하고 스윙도 먼저 해. 스윙도 먼저 해. 이렇게 이걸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돼. 스윙도 먼저 해.
바로 열려서 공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쭉, 쭉. 자, 연결 다시. 자, 연결해.
하나, 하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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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안 만들어주면 안 거야.
조금 말고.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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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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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너무 가까이 있으면 그리고 아, 그래도 저 사장님
스윙도 스윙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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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끝내라고.
이렇게 연결시켜줘야 돼.
네.
이렇게 연결하면서 사이드가 빼줘야 돼. 연결하면서 이거 빼주고 이거 빼주고 이렇게 해야 돼. 저거로 치고 있는데 내가 미스나.
떨어지면 거기가 나와야 되는데
욕심이야. 연결시켜줘야 돼. 연결시키고 연결, 그렇지. 이렇게 연결시켜줘야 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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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뭐 할까?
너도 그냥 게임할 때 미스 없이 하면서 연결이 되는 거지.
아, 그러네.
스마시 한번 해.
그럼 내가 한다고.
포인트 스매시 한번 해.
그렇지.
뭐가 안 좋냐?
리듬 계속 그런 리듬 계속 칠 때만이 아니라 내내
네. 오, 오, 이제 좀 그게 딱 들어오네.
발 먼저.
네.
공이 오면 공 앞에 멀면 안 돼.
스윙을 짧게 하니까 스윙을 짧게 하니까
아, 이거는
스윙을 짧게 하니까
공
그래, 내가 그렇게, 그래,
하다가 이제 사왔구나.
여기까지 돼야 돼.
내가 말했잖아.
여기까지 왔다 와야 돼.
세게 치려고 막 해봤자 필요 없다니까.
제 정답 아닌 것 같아.
그냥 그거만 있으면 돼, 진짜로.
너무 너무 크고 가깝게 돼.
네.
가깝게 해. 가깝게. 안 돼. 집중하지 마. 공 아까 무조건 쳐야 돼.
그렇지.
봐, 여기도 있잖아. 봐, 봐.
이제 좀 피곤하네. 내가 그렇게 얘기한 거를.
그죠?
하나,
공하고
둘, 하나. 그래.
알아서 가야 돼.
진짜 크게 안 하네.
상대방 앞으로 무조건 여자를 가야 돼요.
아니, 근데
너무 무리한다 하지 마.
에?
이제서야?
아니.
이제서야 바꾸는 거 늦지 않아?
근데 잘 되는 것 같아, 지금.
어?
지금 더 잘 될 것 같아.
그래, 이게 뒷스윙이 없어야 돼.
여기가 이렇게 해갖고 이런 상대방 2층을 해가지고 그냥
그냥 앞에서 제가 자신감 생각하면 된다니까. 어차피 맞으면 다 들어가.
상대방 이렇게 가볍게 하면 너무 어디
힘을 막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내 타이밍으로 쓰면 되는 거고.
우리끼리 하고 저는 그 돌려요. 돌리고
하나 맞추려고?
저도 지금 탁구하는데 저도 쓰는 거야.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아, 근데 안 나와.
자세가 될 수 있어.
둘,
여기서 이거 숨이
하나, 둘. 백쪽도, 백쪽도, 백쪽도 그냥 앞으로만, 앞으로 공만, 둘, 하나, 하나.
힘 많아.
그렇지, 공만, 공만 맞추다, 공만 맞추다, 공만 맞추다, 공만 맞추다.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할 필요 없다고. 그냥 공만 하면 돼.
근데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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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네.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바로 없어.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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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탈 건다. 탈 건다 생각을
네.
그러니까 지금 방금 전에 하나에서 백쪽으로 전환되는 구간에서도 이렇게 가지 않고 그냥 공한테 가면 돼.
여가 너무 들려버리면 안 돼. 여가 너무 들려버려.
공한테 가면 돼. 그래서 떨어지는 공간만 찾아가면 된다.
여가 왜 이렇게 들리면 안 되냐면 다음 동작도 문제지만 여가 지금 물동이가 없어.
그러면 그냥 딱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안 돼, 막 이렇게 하려고 하잖아요. 그냥 하는 게 아니야. 어차피 상대가 다 쳐주거든.
물동이가 좋은데 내가 상대방 들라 물동이를 여기 들 수 없어.
그럼 그 타이밍만 잡아주면 돼. 내가 이렇게 뺐다가 슈트를 한다고 해서 엄청 세게 갈 것 같아?
이게 약간 버틴 상태 들면은 힘을 자기가 많이 쓸 수가 있어.
안 그래.
자네 이렇게 있잖아.
내 타이밍만 늘어질 뿐이야. 그냥 이렇게 가는 게 더 훨씬 더 좋아.
힘이 안 나오는 거예요. 여기 버틴 상태에서 딱 쳐야 힘이 나오는 거예요.
네.
돼.
하나,
자세만 딱 그렇지.
하나, 빼고, 하나, 골반, 딱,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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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렇게 돼야 돼. 바로 딱 잡고 쓸데없이 움직이지 마. 이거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하나, 그렇지. 둘, 하나, 하나,
그것만 하면 돼.
네.
하나,
그렇지.
하나,
그것만 하면 그냥 뭐 쓸데없이 움직여.
하나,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하나,
여기 스윙이
네.
하나, 하나.
여기서 여기 스윙을 할 때는 자네 스윙을 다 해도 돼.
들린다, 들려. 둘, 그대로. 골반 한번 탕.
네.
근데 여기서 여기 스윙 할 때는 스윙을 딱 해야 돼.
여섯, 여섯,
여기 스윙 할 때는 자네 스윙의 상이 여기는 스윙 150, 여기는 90 정도 해갖고 스윙을 딱 해야 돼.
여섯, 여섯, 여섯,
네.
여섯,
상대한테 가야지. 상대를 가야 돼.
가면서
상대한테 보고, 좋아.
가면서
내가 지금 아까 먼저 좀 몇 가지 이야기했어, 내가.
네. 아파. 여기 생긴데 어디서 잘 봐.
똑같아. 이것도 짧게 하면 돼. 짧게 홀만 딱 하나,
약간 연결 연결. 약간 연결하면 똑같아.
두 개 반,
공을 여기 연결해야 돼.
하나, 둘, 그렇지.
연결. 이렇게 하시면 안 돼.
잡아서 홀만.
연결하고.
하나, 둘, 하나,
그렇지. 가볍게. 지금.
둘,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할 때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나,
홀을 치고 계속
해줘가지고 탁.
하나,
연결해야 돼.
거리가 가까워도 열려요.
연결이
열어도 돼요.
하나,
이렇게
잘 떨어지고 잘 들어와야 올라가지.
하나, 둘, 하나,
휘어갖고 있으면 치려고 하니까 그것도 더 쳐야 돼.
하나,
천천히 나오는 거.
여기 이 활동이 어렵지 않게 쳐야 돼.
천천히 나왔어. 가져가면서 보내줘야지.
하나. 놓치면 안 돼.
그렇지, 너.
하나,
네. 좋아요. 뒤로 가지 마.
하나, 하나,
뒤, 앞으로, 뒤로 밀어.
하나, 지금, 하나, 지금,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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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더 내려와.
쓸데없이 움직이지 말고, 쓸데없이 움직이지 말고.
지금.
밀고, 좋아.
이거 이렇게 잡아야 돼.
네.
얘가 이렇게 움직이니까 여기가 이렇게 안 들어가면 힘들어지는 거야.
아이씨.
너무 깊게 넣어야 돼, 이렇게 손을.
아, 지금도, 그러니까 대응을 안 되면 돼.
그렇지. 깊게 넣어야 돼.
그러면 미리, 네가 미리 먼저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
좋았어.
자, 벌써 온다고 우리 생각하고 있어야 돼.
손 가야 돼. 그리고 잡아서.
그렇지.
좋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래서 내려가 밀고, 앞으로
너무 지금도 약간 휘어갖고 하는 거야. 보인데.
보고 하나 둘 셋.
아, 옆으로 들어가셨어요.
들려. 이거 많이 들고 있어.
그렇지. 오, 좋아요.
뒤로 와서 위에서
지금 우리가 신경이 안 되는데.
왜? 홀만, 홀만, 홀만. 훨씬, 훨씬 낫다.
지금 내가 훈련을 시켜보니까 조금 신경이 괜찮아. 그런데 배울 때 조금 이렇게 있잖아. 못 배워놓으니까.
아,
자유로워.
오. 와, 정말
시간이 가면 금방 늘어나.
아, 네. 아, 시간 끝났죠?
진짜
긴장됐어요?
아까처럼 힘을 주려고 하지 말고 볼을 자꾸 올린다고 생각하고 싶어. 아니면은 네가 늪으로 올려도 돼.
오늘 그냥 천천히 많이
굳이 그렇게 낮게 올림으로써 살짝 그렇지 위로 내 볼을 시간을 힘을 준다고 생각해도 돼.
한 20초 어쩔 수가 없어.
왜 그러냐면 그렇게 해야지 네가 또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아져.
너무 많이 아니 조금 해줘야 되니까.
안 된 게.
너무 아니 근데 조금 알리고는 해줘야 되니까.
그렇지. 오.
아, 들어가. 그냥 밑으로 내리면 돼.
여기서 중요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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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이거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면 들려면 들어오면 네가 때리면 되는 거고 어차피 나가는 거니까.
네.
하고 여기를 우리가 공간이 좀 있잖아요. 마지막에
네.
아야, 에이.
또 이렇게 올려줘야지. 볼만 딱
할게요. 네?
설명이 어려워?
아니, 설명이 어려운 게 아니라 기존에 몸에 네.
성수야, 성수야, 레슨 끝났지? 밖에 나가 몸 풀자.
하나, 볼, 자,
아, 예.
아, 피났다.
둘, 그렇지. 들고 땅, 그렇지. 들고 땅, 그렇지.
그대로 안 해. 선생님 설명해주지. 그대로 안 해.
네? 아, 그죠.
그대로 안 해.
나이스 샷.
보면은 뭐 다 고수겠죠.
한 번만 쳐볼게요.
나이스. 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이제 좀 스타일 좀 나오네. 씨. 오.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씨발, 이거.
준비. 또 준비. 또 준비. 또 준비.
왜?
준비. 또 준비.
여기도 누워있어.
하나, 둘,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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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모르겠어. 지금 엄청 아프거든.
언제까지 우리 없어요?
어제도 아프던데? 아, 계속 있는 것 같아. 그 어제도 왔는데 오늘 나오려고
어제는 게임을 안 했지.
야, 실수했어.
오른다리를 좀 더 빼봐. 그거를 받침대를 해봐. 그렇지. 얘를 받침으로 해서 때려.
네? 아니요?
디딤돌을 해야 돼. 딱! 그렇지.
이걸 물어가지고.
그러니까 오른발을 내가 먼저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돼. 내가 돌아설 거다. 오른발 먼저 움직이고 딱! 그렇지. 이렇게 돼야 돼. 그래야지 내가 뭔가 받쳐갖고 막 때리는 듯한 느낌이 돼. 근데 스윙은 짧게 하는 거야.
네?
짧아야.
괜찮으세요?
어깨 좀 올라가지고
그래. 내가 딱.
아씨.
디딤돌 둘, 받치고 둘. 하나. 받치고 둘, 받치고 둘. 다시 하나, 딱. 살리고 딱. 그냥 살짝 지금도 살짝 이런 느낌. 그냥 네가 이렇게 보는 것도 아까 전에 치는 것처럼 그냥 딱 이렇게 가도 상관없거든. 왜 그러냐면 네가 맞을 때 어차피 스윙은 이렇게 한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공이 높다고 해서 네가 이런 느낌으로 치려고 하면 안 돼. 이런 느낌으로. 그냥 받으면 되잖아.
하나, 둘, 셋. 오른손 다시 왼손 꺼주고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냥 막 그냥 가도 어차피 스윙 올라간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접어주고, 접어주고,
보내주면서 앞으로 네가 너무 깔려고 하지 말고 볼을 보낸다고 생각하면서 해봐. 보낸다, 보낸다, 그렇지, 보낸다, 보낸다, 그렇지, 그런 느낌. 따다, 따다. 근데 너무 깔려고 하면 공이 안 간단 말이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드라이버 없는 거를 내가 이렇게 하면 상관없지. 왜? 회전량도 있고 확 느낌이 있으니까 간단 말이야. 공 속도가 있으니까. 근데 막 쇼트를 하고 있는데 내가 깔려고만 하면 공이 안 가요.
그냥 밀어주면서 쳐야
그렇지. 밀어주면서 해야 돼. 길게 쭉쭉 나가면서 해야 돼. 하나, 하나, 하나. 들면 안 돼. 끝이 들면 안 되고 공을, 그렇지. 진짜 앞으로 이렇게 민다고 생각해야 돼. 이렇게 민다고 생각하면서 까는 거야. 내가 살짝 옆으로만 봐도 돼. 뭔 말인지 알겠지? 자, 스트로크 한 번만 쳐볼게. 다시. 하나. 그렇지. 받고 여기서 봐. 여기서. 좋아. 둘. 받쳐놓고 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